안녕하세요. 저는 작은도시 일본 직원 미카미카 미카입니다. <laughs> 종합건설사 작은도시의 디자이너로서 일하고 있습니다. 한국에서 직장을 다니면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일을 겪으면서 어떻게 성장하는지를 영상에 담아보려고 이런 콘텐츠를 만들었습니다. 오늘은 저희 회사 소개를 좀 할게요. 저희는 주식회사 작은도시라는 종합건설회사고요. 설계부터 시공, 공인적까지 다 관리를 하는 그런 회사예요. 저희 회사는 암사동에 있고요. 저희 그 계열사로 픽스맨이라고 집수리 전문가 그룹 회사가 있습니다. 거기서 그 집수리를 중심으로 집수리부터 리모델링까지 진행하고 있고요. 지금은 강동구를 중심으로 하고 있는데, 제가 이런 콘텐츠를 만든 이유 중 하나가 제가 집수리에 관심이 있기도 하고 DIY도 관심이 있기도 한데, 이 동영상을 통해서 저 같은 여성분이나 저 같은 외국인분들이 더 집수리나 DIY 쪽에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해서 동영상을 만들었습니다. <laughs> 그리고 저희 픽스맨이 제 DIY 선생님이 되겠습니다. 제가 그 현장 따라가면서 여러 가지 궁금한 점 물어보고 제가 시공도 해보고 그런 식으로 진행할 예정이니까요. 많이 많이 기대해주세요. 네, 일단 오늘 처음이니까 저희가 뭐 하는지부터 설명드릴까요? 빠방! 어서와. 작은도시는 처음이지. <laughs> 여기는 픽스맨 워름입니다. 여기서 상황을 보면서 헤드커터가 지시를 내려요. 여기는 작은도시 스튜디오입니다. 들어가 볼까요? 만화가 작가님이 계셔서 이렇게 픽스맨 캐릭터를 그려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여기는 픽스맨 장비 개발실이고요. 지금 현장으로 픽스맨들이 많이 가지고 나가서 이 정도밖에 없는데 더 많은 장비들이 여기에 평소에는 전시되어 있습니다. 픽스맨이 여기서 운동도 하나 봐요. <laughs> 장비 개발이십니다. 여기는 픽스맨 실습장이라고 해서 픽스맨들이 실습을 하는 공간이에요. 막 페인트도 칠하고 저런 타일도 붙이고 저적도 싸보고 바닥에도 타일 깔려있네요. 네, 여기 페인트 코너. 페인트도 칠해보고 그리고 목공도 하고, 네, 이런 식으로 실습을 하는 공간이고요. 그리고 또 소개를 드려야 될 게 빠방. <laughs> 마지막으로 보여드리는 여기가 작은 대안이라고 해서 제가 만든 브랜드 스튜디오 미카에서 프로듀싱하는 가구 전시회입니다. 여기 영어 써있죠. 이건 가구가 아니지만 예술입니다. <laughs> 이게 금속작가 성하균 작가님하고 콜라보레이션해서 만든 전시장이에요. 홈페이지가 있으니 밑을 보시면 링크를 걸어놓겠습니다. 이거는 나무로 만든 플라워 스탠드 쓰였던 나무로 만든 의자예요. 스툴. 예쁘다. <laughs> 그리고 이렇게 전시를 해놨고요. 그리고 이게 란마라고 해서 일본 전통가옥에서 통풍이랑 채관을 위해 쓰였던 장식인데요. 요즘은 잘 안 쓰게 되는 경향이 있어서 이렇게 제가 조명으로 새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것도 조명인데요. 이거는 루버, 나무 루버를 사용해서 만든 펜던트도 되고 이렇게 바닥에 스탠드도 되는 루버 조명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walnut으로 만든 원목 테이블인데요. 요즘 이런 원목 테이블이 유행이잖아요. 이거는 제가 한국에서 본 것 중에서는 두께감도 있고 약간 묵직하고 느낌이 너무 좋아요. 만져보면 느낌이 너무 좋아요. 그리고 금속작가 송하균 작가님의 작품들입니다.
이게 테마가 가구가 아닙니다. 아트입니다. 랐잖아요. 그래서 손 작가님 정은 다 앉을 수 없는 의자로 구성돼 있어요. 이것도 의자, 저것도 의자, 저것도 의자, 저것도 의자, 이것도 의자. 다른 용도를 가진 그런 의자들을 만드신 거죠. 이거는 사방 앉을 수 있는 의자. 아, 앉을 수 없네요. <laughs> 앉을 수는 없어요. 앉을 수는 없는데
사방 바라보고 있는 그런 아트 작품입니다. 의자입니다.
그리고 저는 이 작품 제일 좋아하는데 이렇게 높은 의자예요. 이거는 서랍으로 써도 될 것 같고 뭔가 올려놓으면 예쁠 것 같아요. 네, 오늘 이렇게 저희 회사 건물 투어를 시켜드렸는데 어떠셨나요? 1층 전시장에 대해서는 제 디자인 쪽 사업, 디자인 쪽 일을 소개드릴 때 다시 한번 자세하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네, 그러면 저는 이만 오늘 퇴근해 보겠습니다. 퇴근. 안녕.